대전은 정부 출연기관과 대학 등 과학 분야 인프라가 전국에서 가장 잘 갖춰진 것으로 평가받는데요. 하지만 풍부한 과학 인프라가 무색하게 이를 활용한 기술 사업화 정책은 부실합니다. 왜 그럴까요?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대덕 연구개발특구는 40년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국내 최고의 과학기술 클러스터입니다. 창업도 활발해 대전의 인구 10만 명당 벤처기업 수는 205개로 경기와 서울보다 많은 전국 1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프라를 활용한 기술 사업화 성적은 신통치 않다는 지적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실제 공공기관에서 업체의 기술을 이전한 건수는 최근 4년간 2배로 늘어난 반면 이전하고 받는 기술료는 오히려 줄었습니다. 외형적인 기술 이전은 활발하지만 이전되는 기술의 질은 높지 않다는 겁니다.
기업이 먼저 필요로 하는 그런 기술 개발을 출연연이나 대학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개발하게끔.
공공기술을 이전받은 업체의 수익성이 자체 연구개발을 하는 기업보다 떨어진다는 분석 결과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그 위치를 점유하는 기업들이 이제 기술 이전 활동이 되게 활발하다라는 거죠. 스스로의 어떤 그 역량을 가지고서 R&D를 해서 제품화하는 그런 능력, 그런 통로, 그런 방법에서는 미흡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연구개발 초기부터 철저한 시장 조사를 하고 벤처가 공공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 기술 창업 생태계 전반에 체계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